인간관계로 스트레스를 받는 이들의 이야기를 매일같이 듣는 정신과 의사들. 이들이 입을 모아서 꼭 끊어내라고 강조하는 유형이 있죠. 책 행복을 담아줄게는 행복을 위해 진심을 쏟을 가치가 있는 사람하고만 소중한 관계를 만들라고 조언하는데요. 곁에 두면 독이 되기에 피해야 할 사람, 어떤 유형일까요? 본인에게만 관심 있는 나르시스트는 자기애가 강한 것을 넘어서 주위 사람들을 불행에 이르게 하기에 문제가 됩니다. 자신의 존재감이 커지는 일이라면 거짓말도 서슴지 않는데 남들과 같이 한 작업물을 본인이 다 했다고 속여서 공로를 채가는 식이죠. 언뜻 보면 자존감이 높아 보이나 실은 무척 낮은 이들은 타인을 쉽게 비난하지만 본인이 지적받으면 정당한 비판도 받아들이지 못하고 화부터 내는데요. 무조건 내가 맞고 너는 틀리다는 태도를 보여 대화가 되지 않습니다. 또 사람을 자존감을 채우기 위한 도구로 여길 뿐이기에 친절해도 어딘가 진정성이 없게 느껴지는 게 특징이죠. 재미를 위해 사람을 괴롭히면서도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 소시오패스. 몰래 저지른 잘못이 발각되면 반성하는 척하며 동정심에 호소하는데요. 착한 사람은 진심으로 용서하면 잘못을 뉘우칠 거라고 착각하지만 애초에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이 없기에 진심이 전해지기가 어렵죠. 심하면 상대를 마음대로 조종해서 일상을 파괴하기까지 하는 이들. 사이비 종교처럼 인간관계를 단절시킨 뒤 자신감을 잃도록 가스라이팅을 합니다. 권력을 얻기 위해 하는 행동이 가장 정직하다고 믿는 이들은 착한 사람을 위선적이라고 느껴서 싫어하고 다른 사람에게 필요할 때만 친절했다가 필요가 없어지면 차갑게 돌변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힘든 사연을 일방적으로 늘어놓는 에너지 뱀파이어. 스트레스를 주위 사람에게 마음껏 표출하며 에너지를 얻는 이들은 신경 써서 조언을 해줘도 다음에 만나면 또 다른 부정적인 이야기를 꺼내는데요. 만나고 나면 기가 쪽 빨려서 선을 긋고 싶어도 힘들어하는 모습에 주저하게 되죠. 하지만 생각보다 위험한 에너지 뱀파이어. 우리의 뇌에는 타인의 행동을 보거나 이야기를 들을 때 거울처럼 반응하는 신경 네트워크, 거울 뉴런이 있습니다. 친구가 괴로운 이야기를 하면 뇌가 그대로 학습해서 직접 겪은 것처럼 스트레스를 받기 마련이죠. 정신 건강을 위해서라도 독이 되는 관계는 하루빨리 정리해야 합니다. 반대로 살면서 꼭 곁에 둬야 할 사람은 어떤 유형일까요? 바로 강하고 착한 사람입니다. 착하다고 해서 남들에게 무조건 순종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것을 충분히 사랑하면서 이타심도 가진 사람, 자존감이 높을 뿐만 아니라 주위에 선한 영향을 끼치는 이들을 보고 있자면 나 자신을 저절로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과 함께할 때 비로소 성장할 수 있죠. 이처럼 현명한 인간관계의 조언을 얻고 싶다면 저자의 오랜 고민과 해답이 담긴 책 행복을 담아줄게를 꼭 읽어보세요. 행복의 중요한 요소인 인간관계에 대해 얻은 통찰로 지금보다 훨씬 만족스러운 인생을 살 수 있을 거예요.